지금 바다 위에 다리거든요.
오, 야, 차 흔들린다. 미친.
자, 지금 보트 시작됐습니다. 손잡이 잡았다. 쏠린다. 쏠린다.
야,
보트에 쏠린다. 쏠린다. 눈 감아라. 쏠린다.
천천히 가라, 천천히.
쏠린다. 아, 잠시만. 아니, 벗어나야 될까, 이거 지금.
천천히 가. 아니, 천천히 가라고.
바다에 빠질 순 없다니까. <laughs> 있어봐라. 나도 긴장되니까, 지금. 이때까지 운전 중에 두 번째로 긴장되니까, 지금. 이제. 소리 나와서 와.
소리공주.
움직인다, 차.
소리공주.
공주가 어딨노, 지금, 씨. 니가 죽게 생겼는데. 차들 전부 다 비상깜빡이 다 깼다, 뒤에. 임마, 누군데, 임마, 벤츠가. 한 대만 좀 잘 달리네. 벤츠, EQ.
벤츠.
벤츠, 그거다. 쿠페다, 쿠페. 야. 아, 됐다, 됐다.
아.
와, 근데 순간 내 차 이어서 들리더라, 계속. 바퀴가. 벤츠 안 날라가. 벤츠가 깔리갖고 가네. 야, 그것도 S. 이건 뭔데, 이거? 오토바이는. 뭔데?
<laughs> 오토바이 타고 우산 쓰고 있다.
우산을 지 몸을 반을 잠갔네. 아니, 이래갖고 가네. 자, 한번 가볼래?
발등. 가보자, 가보자.
빨등 어떻게 되는가 한번 가보자. 야.
원래 이쪽이 항상 잠긴다, 이가.
저기서 워터파크 한번 해보자.
태풍 올 때마다 항상 잠기는데, 여기.
내 차는 시험용이야. 이 차는 시험할 수 있는 최고의 조건을 가지고 있어. 나중에 이거 떨어지면 불법이가. 이거 운전석 떨어지면 불법이가.
일로에서 돌자, 일로에서.
아, 크게?
크게.
여기는 안 잠기지. 여기는 공원이 있어서.
공원이 잠긴다, 이가.
공원 다 잠긴다, 이거.
생각보다 말짱하네, 여기.
자, one kill.
와, 오토바이 자빠진다.
자, one kill. 자, one kill. 자, 한 분의 재산이 날라갔습니다. 근데 이거 못 들어가게 해놨네. 문 잠갔는데? 문 잠갔네. 이거 한번 올라갈래 했더만.
이 앞에 뭐고?
아, 이 보세요, 이거. 완전 길 난장판 다 됐네. 뭐 다 날라왔네, 지금.
타이어가.
타이어부터 해가지고 막 꼬깔콘이고 뭐고 다 날라갔네.
꼬깔콘이고.
뭐 차는 뒤집어진 거 없나? 이 차는 뭐고?
번호판 날라갔네, 번호판.
이 차 번호판 어디 갔노?
<laughs> 번호판 어디 간데?
이 차 번호판 어디 갔노? 아니, 번호판 이거 어디 갔어요? 어? 이 번호판 어디 갔노, 이 차? 지금 영도의 실태입니다. 10시부터 11시가 제일 빡시다니까. 번호판 날라갔고요. 내보차, 형차 아니야? 야, 아따, 야, 멋지네.
이야, 남자네, 남자.
라면 먹네.
라면 먹는다.
담배 피고 라면 먹고, 야, 나도 저거 해야겠는데.
비옷 입고, 와.
비옷 입고 뭐, 밖에 돌아다니면서 그 라면 먹는데. 나도 해야겠는데, 저. 밀릴 수 없다, 이거. BJ가 밀릴 수 없잖아. 라면집 어디고. 야, 라면 맛있겠다. 아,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와, 좆됐다, 이 뭔데?
이거 보세요. 지금, 바람 쳐내는 거.
와.
차 움직입니다. 흔들흔들한다, 차, 지금.
흔들흔들한다. 비가 바람이 날려오는 게 보인다, 지금.
와이퍼 꺼볼게요.
흔들린 거는 안 느껴지시죠? 차가 약간씩 움직인다, 옆으로.
어,
지기네. 자, 라면, 오늘 미션 라면 먹기. 밖에서 라면 먹을 때까지 차 못 들어오기. 문 다 잠가놨네. 바람이 오는 게 보인다, 맞지?
어, 보인다.
팡팡 치는 게 보인다.
이제 슬 올라가는갑다.
10시에서 11시가 제일 시다한데 지금 딱 중간이거든.
어,
이게 5분 빨라. 3분인가 빨라.
어.
아, 바람. <laughs> 안 나가진다. 문이 안 열린다. 아, 지금 바람 안 분다. 이게 타이밍이 있어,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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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씨. 씨, 라면이라고 어쩌고. 태풍 온다, 라면 먹기. 와, 또 넘어진다, 씨. 아, 어우, 씨.
밖에 있어.
라면, 씨, 몇 번?
어, 내 커피. 아, 내 라면, 씨. 아, 내 커피, 씨.
이제 바람 좀 덜 분다. 뭐, 12시 되면 벗어난다던데.
어.
아이씨. 좆됐다. 막 날라가고 또 빠졌다. 아, 또 빠졌다. 그러니까 여기 삼각 지역에서 나왔어. 자.
자, 이제 갑시다, 여러분들. 보통 안 뜨고.
그걸 라면 먹으면 다 튀다.
나 다 띠다. 지금 계속 닦고 있다. <laughs> 여러분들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
아, 미치겠네.
아까 저는 약간 좀 숨어서 했는데 포토 지금 보세요. 얼굴에 라면 다 튄 거 지금.
아씨.
포토 <laughs> 라면 다 튄 거. 아, 진짜 장난 아니라니까요. 봐라.